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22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자녀와 함께 하나님 경외하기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하나의 주제를 통해서 본문을 바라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자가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는데요. 어려서부터 아이를 가르쳐서 평생 그 가르침을 따라서 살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죠. 방금 읽은 말씀 중에 마땅히 행할 길이라는 것은 삶의 기본을 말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기본을 소홀하게 여기기도 하죠. 기본적인 것은 굳이 가르치지 않아도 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실생활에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기교를 가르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본을 잘 가르쳐두면 나머지는 스스로 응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이들에게 마땅히 가르쳐야 할 것이라는 그 관점에서 본문을 보면 먼저는 선택을 가르쳐야 합니다. 1절에 보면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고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택하라고 말씀하는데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을 소중히 여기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살다 보면 양자택일의 순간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쉽게 돈을 취할 수 있는데 덕이 되지 않고 명예가 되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상충되는 때가 많습니다. 그때에 우리의 자녀들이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또한 4절 말씀을 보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은 재물을 쫓아서 달리고 영광을 얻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어떻게 하면 생명을 얻고 연장할 수 있을까 노력을 하죠. 이런 세상의 시류 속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 경외하기를 가르쳐야 함을 말씀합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가 되면 재물과 영광과 생명은 따라오는 것입니다. 순서가 뒤바뀌면 고통스러워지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를 양육함에 있어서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아이들은 말로써 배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라고 해서 어리숙하지 않습니다. 말은 귀로 듣고 행동은 부모를 통해서 배우는 것이죠. 겸손, 또 여호와를 경외함, 이런 것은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고 또 그 결과를 배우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15절을 보면 아이들을 양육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엇나가는 경우에 징계가 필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적절하게 징계하는 것이 자녀를 살리는 것이죠. 하나님도 사랑하는 자를 광야로 몰아가시면서 훈련시키시는데 우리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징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분입니다. 모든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마음이 이어지기를 원하시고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는 부모의 말을 듣지만 뒤로는 부모의 행위를 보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 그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즐겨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기본기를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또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를 보여주는 부모, 명예와 은총을 위해서 재물과 부귀를 포기하는 인생을 선택하는 도제식 가르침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 실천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삶으로 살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가르쳐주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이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찬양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